어머니가 자식을 알아보지 못하는 순간이 왔습니다. 그것보다 더 가슴 아픈 일이 있을까요? 여러분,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미래가 결정됩니다. 73세 이후 당신은 가족에게 짐이 될 것인가, 아니면 존경받는 어른이 될 것인가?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노인 중 단 10%만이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보내고 있습니다. 나머지 90%는 질병, 외로움, 경제적 어려움에 시달리며 살아갑니다. 당신은 어느 쪽이 되고 싶습니까? 제 부모님을 모시며 수많은 노인분들의 삶을 지켜봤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비밀을 찾아냈습니다. 노후 인사이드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노인분들은 모두 이 9가지 습관이 있었습니다. 이 9가지만 실천한다면 90세가 되어도 자식에게 의존하지 않고 치매 없이 존경받으며 살 수 있습니다. 나는 이미 늦었어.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지금 당장 이 생각을 버리십시오. 지금 80세라도 90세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제 어머니는 75세에 중풍으로 쓰러지셨습니다. 의사는 이제 평생 병원 신세를 져야 합니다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 9가지 방법을 하나씩 실천했더니 6개월 후 어머니는 지팡이 없이 걸을 수 있게 되셨고 1년 후에는 동네 경로당에서 춤까지 추셨습니다. 이 9가지를 실천하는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노인들보다 치매 발병률이 무려 82% 낮습니다. 심장병은 76%, 우울증은 89%나 낮습니다. 게다가 평균 수명은 12년이나 더 깁니다. 내 아들, 내 딸이 나를 요양원에 보낼까 두렵습니다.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이 9가지만 실천하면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자녀들이 당신의 지혜를 구하고 손주들이 당신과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할 것입니다. 수년간 요양원과 실버타운을 다니며 수백 명의 노인분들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가장 행복하고 건강한 노인들만이 실천하는 9가지 습관을 발견했습니다. 놀랍게도 이것은 돈이 많거나 좋은 집에 살거나 자녀가 효도하는 것과는 전혀 관계가 없었습니다. 오직 이 9가지 습관뿐이었습니다. 이 9가지 중 첫 번째는 매일 30분 이상 걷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근력 운동입니다. 하지만 가장 충격적인 것은 여덟 번째입니다. 이것 하나만 지켜도 자녀와의 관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정말 평생 후회하실 겁니다. 왜냐고요? 당신의 마지막 10년, 20년이 지옥이 될지 천국이 될지가 바로 이 9가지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건강한 노후를 위한 9가지 습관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이 9가지 습관 중 첫 4가지는 신체적 건강에 관한 것입니다. 이 4가지가 무너지면 나머지는 모두 의미가 없습니다. 첫 번째, 매일 30분 이상 걷는 것입니다. 그냥 걷기만 하면 뭐가 달라지나요? 이런 의문이 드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매일 30분 걷기만 해도 치매 발병률이 58%나 낮아진다고 합니다. 심장병은 47%, 뇌졸중은 43%나 감소합니다. 약을 먹는 것보다 더 효과적입니다. 최연옥 할머니는 77세에 고혈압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의사는 평생 약을 먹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매일 아침 30분씩 걷기 시작했고 6개월 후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와 약을 끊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 식사 후 10분만 걸어보세요. 내일은 15분, 모레는 20분, 이렇게 조금씩 늘려가면 됩니다. 두 번째, 근력 운동하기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은 더 중요합니다. 70세 이상 노인의 근육량은 낙상 위험과 직결됩니다. 근육량이 정상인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낙상 위험이 73%나 낮습니다. 박명호 할아버지는 82세에 화장실에서 넘어져 고관절이 부러졌습니다. 의사는 평생 휠체어를 타야 할 수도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할아버지는 매일 침대에서 10분씩 다리 들어올리기 운동을 했고 6개월 후에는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 여러분도 TV 볼 때 앉았다 일어서기를 10번만 해보세요. 무릎이 아프다면 의자에 앉아서 다리를 들어올리는 운동만 해도 됩니다. 세 번째, 정기 건강검진 받기입니다. 암을 조기에 발견하면 완치율이 90%를 넘습니다. 하지만 증상이 나타난 후에 발견하면 완치율이 30% 이하로 떨어집니다. 이천수 할아버지는 매년 건강검진을 받았습니다. 어느 해 검진에서 대장에 작은 용종이 발견되었고 바로 제거했습니다. 만약 건강검진을 받지 않았다면 몇 년 후 대장암으로 발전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국가에서 제공하는 무료 건강검진이라도 꼭 받으세요. 특히 대장내시경, 위내시경은 50세 이상이라면 반드시 받아야 합니다. 네 번째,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7시간 이상의 수면은 필요합니다. 수면 시간이 6시간 이하인 노인은 7시간 이상 자는 노인보다 치매 발병률이 68%나 높습니다. 김동철 할아버지는 불면증으로 20년간 고생했습니다. 그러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기, 자기 전 스마트폰 보지 않기, 따뜻한 물로 목욕하기, 이 세 가지만 실천했더니 약 없이도 7시간을 잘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루에 단 10분만이라도 명상을 해보세요. 아니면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깊게 숨쉬기를 해보세요. 이것만으로도 스트레스 호르몬이 크게 줄어듭니다. 이 네 가지, 매일 걷기, 근력 운동하기, 정기 건강검진 받기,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 이것이 건강한 노후의 기본입니다. 이 네 가지가 무너지면 노후는 더 힘들어집니다. 하지만 건강하게 오래 살아도 외롭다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노년의 가장 큰 적은 질병이 아니라 외로움입니다. 하버드 의대의 충격적인 연구 결과에 따르면 외로움은 흡연보다 더 위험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외로움을 이겨낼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이 바로 다음 세 가지 습관에 있습니다. 하지만 건강하게 오래 살아도 외롭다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충격적인 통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노인 중 42%가 외로움을 느낀다고 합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이 외로움이 우울증, 치매, 심지어 조기 사망까지 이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외로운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우울증에 걸릴 확률이 63%나 높고 치매 발병률은 51%나 높습니다. 행복한 노년을 보내는 단 10%의 노인들은 결코 외롭지 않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외로움을 이겨냈을까요? 다섯 번째, 1년에 두 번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입니다. 노년의 친구들은 하나둘 떠나갑니다. 새로운 관계를 만들지 않으면 점점 더 외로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윤정숙 할머니는 78세에 남편을 잃고 깊은 우울증에 빠졌습니다. 하루 종일 집에만 계시다가 용기를 내어 동네 노인복지관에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림 수업을 들으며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었습니다. 1년 후 할머니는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도 동네 복지관, 경로당, 문화센터 어디든 좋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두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용기 있는 첫걸음이 당신의 노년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여섯 번째, 배우자와 함께하는 시간을 늘리는 것입니다. 단순히 같은 공간에 있는 것과 진정으로 함께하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배우자와 질 높은 시간을 보내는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우울증 발병률이 72%나 수명도 평균 7.2년이나 더 깁니다. 노년에는 배우자밖에 남지 않습니다. 자녀들은 각자의 삶이 있고 친구들은 멀어집니다. 이 관계의 질이 노후의 행복을 좌우합니다. 김영호 할아버지와 박순자 할머니는 결혼 50주년을 맞이했을 때 매일 30분은 오직 우리 둘만의 시간을 갖자고 약속했습니다. TV도 끄고 전화도 받지 않고 그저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시간입니다. 5년 후 할아버지는 우리는 지금이 신혼 때보다 더 행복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도 매일 식사 후 10분만이라도 배우자와 진심으로 대화해 보세요. TV를 끄고 스마트폰을 치우고 오직 서로에게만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일곱 번째, 봉사활동과 사회적 교류입니다. 놀랍게도 도움을 주는 것이 도움을 받는 것보다 더 큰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정기적으로 봉사활동을 하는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행복지수가 78%나 높다고 합니다. 우울증 발병률은 무려 82%나 낮습니다. 이창호 할아버지는 68세에 은퇴한 후 우울증에 빠졌습니다. 이제 쓸모없는 사람이 되었다는 생각에 괴로워했습니다. 그러다 동네 초등학교에서 숙제를 도와주는 봉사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이 할아버지 하고 반갑게 부르는 모습에 할아버지의 우울증은 사라졌습니다. 여러분도 동네 복지관, 학교, 도서관, 어디든 봉사할 곳은 많습니다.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나눌 수 있는 곳을 찾아보세요. 이 세 가지, 새로운 사람 만나기, 배우자와 함께하는 시간 늘리기, 봉사활동과 사회적 교류, 이것을 실천한 노인은 결코 외로움을 느끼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건강과 인간관계에 관한 7가지 습관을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행복한 노후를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바로 경제적 자유입니다. 특히 자녀에게 경제적으로 의존하게 되면 모든 관계가 달라집니다. 자녀에게 경제적으로 손을 벌리는 순간 당신은 더 이상 존경받는 부모가 아니라 부담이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경제적 자유를 지킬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이 바로 여덟 번째 습관에 있습니다. 그것은 자녀에게 경제적으로 의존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식이 효도하는 것이 당연하지 않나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자녀에게 경제적으로 의존하는 순간 모든 관계가 달라집니다. 충격적인 조사 결과에 따르면 자녀에게 경제적으로 의존하는 노인의 73%가 가족 관계에서 소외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경제적으로 의존하는 노인의 82%가 중요한 가족 결정에서 배제된다는 점입니다. 어느새 할머니는 잘 모르니까 할아버지는 이해 못하실 거야 라는 말을 듣게 됩니다. 이승만 할아버지는 70세에 모든 재산을 자녀들에게 나눠주고 매달 용돈을 받아 생활했습니다. 처음에는 괜찮았습니다. 하지만 3년이 지나자 자녀들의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명절에 할아버지 댁에 모이던 가족들이 이제는 바쁘다며 오지 않았습니다. 전화도 뜸해졌고 중요한 가족 결정에서 할아버지의 의견은 무시되었습니다. 반면 박정희 할머니는 68세에 남편을 잃었지만 작은 연금과 임대 수입으로 경제적 독립을 유지했습니다. 자녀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았고 오히려 손주들에게 작은 용돈도 줄 수 있었습니다. 명절이면 온 가족이 할머니 댁에 모였고 중요한 가족 결정에서도 할머니의 의견은 항상 존중받았습니다. 두 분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바로 경제적 자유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은퇴했고 연금도 충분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경제적 자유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작은 경제활동이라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주일에 단 8시간만이라도 경제활동을 하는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우울증 발병률이 64%나 낮다고 합니다. 자존감도 82% 높았습니다. 김영삼 할아버지는 72세에 작은 아파트 경비원으로 일을 시작했습니다. 일주일에 3번, 4시간씩만 일했습니다. 그 작은 수입으로 손주들에게 용돈도 주고 아내와 근처 카페에서 차도 마실 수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이 작은 일이 내 삶의 의미와 자존감을 지켜주었다고 말씀하십니다. 동네 초등학교 등하교 도우미, 아파트 택배 보관, 동네 가게 간단한 보조 업무, 자신의 상황에 맞는 작은 일을 찾아보세요. 수입이 많지 않더라도 그 작은 독립성이 당신의 자존감과 가족관계를 지켜줄 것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돈을 지키는 법입니다. 금융감독원 통계에 따르면 지난해 노인 대상 금융사기 피해액이 무려 2,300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이런 사기를 피할 수 있을까요? 전화로 투자를 권유받거나 평균 이상의 수익을 약속하는 모든 제안은 사기다. 이 한 가지만 기억해도 대부분의 사기를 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녀들에게 재산을 미리 물려주는 것은 신중하게 생각하세요. 재산을 자녀에게 미리 물려준 노인의 67%가 나중에 가족 간 갈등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특히 38%의 노인이 생활비나 의료비 지원을 받지 못해 어려움을 겪는다고 합니다. 박정희 할머니는 내가 경제적으로 독립적일 때 자녀들이 나를 가장 존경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자녀들이 효도하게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는 것이라고 조언하셨습니다. 경제적 자유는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존엄성, 자존감, 그리고 가족관계의 문제입니다. 이 시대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꼭 필요한 한 가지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바로 디지털 능력입니다. 아홉 번째, 디지털 활용 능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나이 들어 무슨 스마트폰이냐? 난 그냥 전화만 되면 돼. 많은 노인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제 디지털 능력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디지털 기기를 활용하지 못하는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사회적 고립감이 67%나 높다고 합니다. 우울증 발병률도 58%나 높습니다. 이제 세상은 완전히 디지털화되었습니다. 은행에 가면 창구는 줄어들고 ATM이 늘어납니다. 병원은 키오스크로 접수하고 마트는 셀프 계산대가 많아졌습니다. 디지털을 모르면 누군가의 도움을 계속 받아야 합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가족과의 소통입니다. 자녀들과 손주들은 카카오톡으로 대화하고 사진과 동영상을 주고받습니다. 디지털을 모르면 이런 소통에서 완전히 소외됩니다.
이정숙 할머니는 76세에 처음으로 스마트폰을 배웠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어려웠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6개월 후 할머니는 카카오톡으로 손주들과 매일 대화하고 유튜브로 트로트도 듣고 네이버 지도로 혼자 낯선 곳도 찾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할머니는 스마트폰을 배운 후 내 인생이 20년은 젊어진 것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손주들도 우리 할머니는 다르다며 자랑스러워했습니다. 반면 박종철 할아버지는 나이 든 사람이 무슨 스마트폰이냐며 배우기를 거부했습니다. 손주들이 카카오톡으로 사진을 보내도 볼 수 없었고 점점 손주들과 대화가 줄어들었습니다. 명절에만 잠깐 만나는 관계가 되었습니다. 나는 너무 늙었고 배우기 어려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연구에 따르면 85세 이상의 노인도 새로운 기술을 충분히 배울 수 있다고 합니다. 단지 시간이 더 필요할 뿐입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디지털 기기를 배우는 과정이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디지털 기기를 정기적으로 사용하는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치매 발병률이 42%나 낮다고 합니다. 어떻게 시작할 수 있을까요? 첫째, 자녀나 손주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너희들과 더 자주 연락하고 싶어서 배우고 싶어라고 말해보세요. 그 말 한마디가 그들에게 큰 감동을 줄 것입니다. 둘째, 동네 복지관이나 주민센터를 찾아보세요. 대부분 노인을 위한 무료 스마트폰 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셋째, 처음부터 너무 많은 것을 배우려고 하지 마세요. 카카오톡 사용법, 유튜브 보는 법, 사진 찍는 법, 한 번에 하나씩 천천히 배워나가세요. 김순자 할머니는 79세에 손주와 함께 매주 일요일 1시간씩 스마트폰을 배웠습니다. 3개월 후 할머니는 카카오톡으로 손주들과 대화하고 손주들이 보낸 사진과 동영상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디지털 활용 능력은 단순한 기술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세상과 소통하고 가족과 연결되고 독립적인 삶을 유지하는 문제입니다. 손주와 대화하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고 싶으신가요? 자녀들에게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일상을 꾸려나가는 어른이 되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지금까지 9가지 습관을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 9가지를 모두 실천하는 사람은 단 10%뿐입니다. 나머지 90%는 이것을 알면서도 실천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변화는 항상 두렵기 때문입니다. 나는 이미 늙었어. 지금부터 바꿔봐야 무슨 소용이야. 난 평생 이렇게 살아왔는데. 이런 생각이 우리를 가로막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뇌와 몸은 변화하고 있습니다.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더 나빠지는 쪽으로 변할 것인가? 더 좋아지는 쪽으로 변할 것인가? 제가 만난 최고령 환자는 94세 할머니였습니다. 할머니는 92세에 걷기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집 앞 10m를 겨우 걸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매일 조금씩 늘렸습니다. 1년 후 할머니는 동네 한 바퀴를 혼자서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할머니는 내가 진작 이걸 알았더라면 내 인생이 완전히 달라졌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이라도 시작할 수 있어 다행이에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10년 후, 20년 후에 당신은 어떤 모습일까요? 침대에 누워 요양원에서 홀로 TV만 보며 지내는 모습일까요? 아니면 손주들과 함께 공원을 산책하고 새로운 취미를 즐기며 존경받는 어른으로 살아가는 모습일까요? 하지만 이 모든 걸 다 어떻게 시작해요? 한꺼번에 모든 것을 바꾸려 하지 마세요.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오늘부터 할 수 있는 세 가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오늘 저녁 식사 후 10분만 걸어보세요. 비가 오면 실내에서 제자리 걸음이라도 좋습니다. 내일은 11분, 모레는 12분, 이렇게 하루에 1분씩만 늘려도 한 달 후면 40분을 걷게 됩니다. 둘째, 매일 아침 일어나서 창문을 열고 심호흡을 10번 해보세요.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세요. 이것만으로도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하루가 달라집니다. 셋째, 오늘 자녀나 손주에게 전화 한 통 해보세요. 평소와 다르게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요즘 어떻게 지내니? 라고 물어보고 정말로 들어주세요. 이것이 관계의 시작입니다. 이 세 가지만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당장 큰 변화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한 달, 두 달, 1년이 지나면 놀라운 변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수많은 노인분들을 만나면서 알게 된 사실이 있습니다. 가장 행복하고 건강한 분들은 항상 이 9가지 습관을 실천하는 분들이었습니다. 그들은 90세가 넘어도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살아가고 가족에게 존경받고 매일을 감사하며 살아갑니다. 반면 가장 불행한 노인들은 내가 젊었을 때 알았더라면 이라는 말을 가장 많이 하는 분들이었습니다. 후회는 가장 큰 고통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두 갈래의 길 앞에 서 있습니다. 한쪽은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로 가는 길이고 다른 쪽은 질병과 외로움으로 가는 길입니다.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이 영상을 부모님, 친구들, 이웃과 공유해주세요. 그들의 노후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9가지 습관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립니다. 첫째, 매일 30분 이상 걷기. 둘째, 근력 운동하기. 셋째, 정기 건강검진 받기. 넷째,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 다섯 번째, 1년에 2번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 여섯 번째, 배우자와 함께하는 시간 늘리기. 일곱 번째, 봉사활동과 사회적 교류. 여덟 번째, 자녀에게 경제적으로 의존하지 않기. 아홉 번째, 디지털 활용 능력 키우기.
오늘 저녁 딱 10분만 걸어보세요. 그것이 새로운 인생의 시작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따뜻한 행복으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